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은평구에서 분양하는 아르지움 주상복합 건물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지금 현재 선착순으로 지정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5월인데요. 5월 2일 정확하게 말하면은. 근데 5월에 준공이 나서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5월 만에 준공 난다 그러더라고요. 뒤에 보시면 완성된 건물인데요. 지하 3층에서 지상 19층 규모의 주상복합 건물이며 아파트 104세대, 오피스텔 20실, 그리고 상가를 분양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엄청 분양가가 저렴합니다. 경기가 아무리 안 좋아도 건축비 상승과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서 신축 아파트는 매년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하는 그 선시공 후분양하는 은평구 아르지움 아파트를 적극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모든 세대가 남향과 남동향으로 배치되어서 햇살이 잘 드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지금 햇빛 굉장히 좋죠. 은평구 아르지움 단지 동측에는 힐스테이트와 SK 등 약 7천여 세대의 아파트가 입주해 있으며 아르지움 아파트 주변에는 소형 아파트 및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위치로 주변 응암동 소형 평형태 아파트 선호도가 매우 큽니다. 뉴타운 상업계획과 개발 호재가 많아서 미래가치가 크고 지하철 6호선 새절역 1번 출구에서 직선거리 약 300m로 걸어서 한 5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또한 GTX-A 노선, 연신내역, 그리고 이제 서부선 새절역 수혜단지입니다. 서울 주요 업무지역이나 수도권 지역을 1시간 이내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며 통일로 IC는 20분, 강변북로로는 한 10분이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반경 500m 이내에는 응암초등학교, 신사초등학교가 있으며 응암동 학원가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도 단지 근처에 있는 학세권 아파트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마트 은평점과 서울시립 서북병원이 근거리에 위치해 있고 롯데몰, NC백화점, 그리고 고양점 스타필드가 있습니다. CGV 영화관도 있네요. 내가 영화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제 은평구청도 있고 생활인프라가 촘촘하게 구축되어 있습니다. 상담 및 방문 예약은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오정현 실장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친절한 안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자막에 오정현 실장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내진 설계 건축물이라고 딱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응암로 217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르지움 해가지고 딱 이게 지금 준공, 바로 준공이 납니다. 5월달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실제 아파트 내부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아파트 내부 모습 같이 보러 들어가시죠. 굉장히 그 주변에 꽃밭도 있고 굉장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낭만이 있고 운치가 있네요.
실제 아파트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되게 넓습니다. 통창 있고요. 그리고 거실 반대쪽에는 주방인데 주방은 일하기 편하게 디귿자 형태로 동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이렇게 있고요. 밑에 상부장, 밑에 하부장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에는 이제 다용도실 및 세탁실, 그리고 이렇게 조금 텃밭도 좀 있습니다. 이렇게 텃밭이 아니라 뭐라고 표현하죠? 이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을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안방에는 안방답게 이렇게 베란다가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입주해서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냉장고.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도 창이 있고요. 복도에는 이제 이렇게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답게 이렇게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복도 끝에 있는 작은 방. 이제 그 현관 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그리고 임팩트한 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를 여시면요, 창고가 나오는데 창고 무지하게 넓습니다. 이게 정말 키포인트 같습니다. 웬만한 잡동사니 지금 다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서울시 은평구에서 분양하고 있는 여기 보시면은 아르지움, 역세권에다가 숲세권, 정말 학세권까지 기가 막힙니다. 지금 바로 계약해서 입주가 가능합니다. 여기 응암동에 살고 계신 동네 분들 엄청 많이 와가지고 계약도 하시고 갑니다. 빠르게 소진될 것 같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오정현 실장의 전화번호가 나갈 겁니다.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고맙습니다.